네, 본 행사의 사회를 맡은 논산시 기자협회 사무총장직을 수행하는 국제뉴스 대전세종 충남본부 본부장 김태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2023년도 논산시 기자협회 선정 우수공직자 및 시민봉사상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에서 국민을 향해 있겠습니다. 자리에 일어나셔서 전면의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국기대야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애국가 제창 및 묵념은 생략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고 빛내주시기에 참석하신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소개 시 환영의 박수로 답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논산을 새롭게 시민을 행복하게라는 시정구호를 통하여 시민 행복시대를 열어가시고 열린 시장실을 실천하시는 백성현 논산시 시장님을 소개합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취재 활동을 통해 논산시 발전에 일익을 담당하며 정론 직필을 구현하시는 IMBC 대표이사이시며 박철홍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본기자협회 고문이신 나이스투데이 최주식 고문님과 본기자협회 고문이신 대전투데이 김성구 회장님을 그리고 본협회 회원사를 함께 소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 받으시는 김영준님을 비롯한 16분의 수상자를 함께 소개합니다. 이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본협회는 2012년 1월 11일 창립되어 11년 역사를 갖고 있으며 본 우수공직자 및 시민봉사상은 올해로 7번째를 맞이하였습니다. 본 시상식은 공직자 및 지역 시민들의 사회봉사활동에 활력을 불어넣는 대표 시상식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자부합니다.
지난 10월 1일부터 30일까지 30명의 수상 예정자를 신청받아 본회 심사위원회의 엄정한 공적 심사를 통하여 오늘 16분에게 본 선정패 및 표창패를 시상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어 본기자협회 박준홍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홍입니다. 먼저 추운 날씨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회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께 고개 숙여 인사 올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와중에도 귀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백성현 시장님, 서원 의장님께도 감사 말씀 드립니다. 언론은 지역사회의 건강한 발전과 진정한 민주주의 실현의 중추입니다. 저희 논산시 기자협회 역시 논산의 발전은 물론 시민의 목소리를 전하는 일에 앞장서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저희 논산시 기자협회는 언론의 자유와 독립성을 지키면서 공정한 언론 활동에 임할 것이라는 다짐을 올립니다. 오늘 이곳에서 수상의 영광을 나누실 모든 분들께 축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앞으로 언론계와 공직사회가 서로의 역할을 다하며 시민행복 논산 조성에 나서자는 당부의 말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축사가 있겠습니다. 축사는 먼저 논산을 새롭게 시민을 행복하게라는 시정구호로 논산시정을 펼치시는 백성현 논산시장님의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공직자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 잘하셨습니까? 이렇게 상을 많이 주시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 박준홍 우리 회장님, 우리 김태수 우리 기자님을 비롯한 우리 관계자님들, 그리고 우리 최춘식 우리 기자님 오셨고, 우리 바늘과 실인 김백수 우리 기자님 어디 가셨나요?
아, 계셨습니다. 우리 김성구 회장님 함께 오셨고, 우리 저 옆에 김혜순 우리 기자님, 또 성경화 우리 기자님, 또 청원의 우리 양기모 또 우리 기자님, 또 임헌선 우리 기자님, 다 그렇게 오셨죠?
예, 맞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바로 이 언론의 중요성은 세월이 지나도 결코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꼭 필요한 것이고요. 바로 이 언론은 우리의 눈과 귀다. 그래서 잘 듣고 잘 보고 그것을 통해서 또 잘 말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찍이 이 언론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홍보실의 기능을 더 강화하고 또 우리 홍보실에서 우리 언론인들과의 그 접촉을 더 긴밀하게 함으로써 우리 논산에서 새롭게 펼쳐지는 여러 가지 시정들이 그때그때 바로 우리 시민에게 또 우리 국민에게 알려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하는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매일 아마 뉴스가 생산이 되고 그 뉴스를 통해서 취재거리가 생기는 것, 그것도 하나의 또 우리 기자분들의 또 보람이고 또 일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논산에 그냥 과거에 하던 대로 늘 울고 우려먹고 울고 먹는 그런 행정이 이루어지고 새로운 뉴스거리가 생산되지 않는다면 취재거리를 찾아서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하셔야 될 텐데, 논산은 많은 뉴스 제공을 통해서 아마 그렇게 취재거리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고심을 안 하셔도 될 정도로 매일같이 뉴스가 생산이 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려도 틀리지 않죠. 이미 중앙 언론에서도 우리 논산의 여러 가지 발전과 기대의 변화를 크게 주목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중앙정부에서도 논산의 새로운 발전의 변화에 대해서 크게 주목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함께 자부심을 느끼셔도 좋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잘해서 된 부분이지만 홍보를 통해서 그만큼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에게 감사와 고마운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 수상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우리 기자단 여러분에게도 감사와 고마운 말씀을 아울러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논산은 이제 날로 늘 변화되고 과거와 다른 그런 패러다임을 통해서 논산 시민의 행복하고 논산의 발전에 눈으로 직접 목도할 수 있는 그런 변화를 시도하려고 합니다. 모든 것들을 다 흔들어 깨워서 우리 시민에게 감동을 주고 또 제자리에 갖다 놓고 또 미래를 향해서 꿈을 키워갈 수 있는 그런 논산으로 크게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더 좋은 생각으로 또 깊은 생각으로 또 미래지향적으로 그렇게 늘 격려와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공함으로써 함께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해서 대단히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고 싶습니다. 수상자 여러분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축하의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시장님께서 또 일정 행사의 시간이 잇따름 있으셔서 퇴장에 앞서서 우리 시장님 수상자들 한번 격려 축하 악수 한 번씩 주시고 퇴장해 주시면 <laughs>
먼저 나가라고 하시는 겁니까? 예.
끝까지 함께 하셔야 되겠지만은 워낙 여타 일정상 이석함을 우리 수상자 및 함께 하시는 참가자분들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에서 그냥 상 받는 거예요? 네. 고생 많으셨어요. 예.
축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2019년도에 이 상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받고 나서 계속 잘 됐어요. 승승장구하고 의장도 되고, 그래서 오늘 수상 받으시는 분들 앞으로 잘 되실 일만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우리 공직자분들도 지금 올 한 해 참 고생 많이 하셨고, 또 민간에서 오늘 수상하시는 분들도 올 한 해 참 굉장히 힘든 한 해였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논산 같은 경우는 그 수해 피해가 어느 지역보다 가장 큰 지역이었기 때문에 다들 한마음으로 이번에 다들 성원해 주시고 복구에 앞장서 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더 큰 감사함을 느끼고 있고요. 제가 또 끝까지 자리를 함께 해야 되는데 먼저 이렇게 인사드리고 이석하게 돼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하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호명 받으신 수상자님은 행사장 앞으로 나오셔서 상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수공직자 선정 부분부터 수여하겠습니다. 호칭을 생략하며 호명은 가나다 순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김영주, 김종진, 노수연, 이영주, 임민환 요 다섯 분은 앞으로 나와서 서주시면은 시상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영주님부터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1호 성명 김영주, 소속 논산시청 보건소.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논산시정 발전과 언론 창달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충남 논산시기자협회 우수공직자로 선정됨을 축하하며 이에 선정패를 드립니다. 2023년 11월 30일 충남 논산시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축하의 박수를 부탁합니다. 같이 촬영하시고, 예, 같이, 예, 예, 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진 촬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 김종진 님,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2호 김종진 논산시청 산림공원과 문화는 생략합니다. 2023년 11월 30일 충남 논산기자협회장 박준홍.
이거 제가 드릴게요.
예, 다음 노수연님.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3호 노수연 논산시청 투자과 문화는 생략합니다. 23년 11월 30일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감사합니다.
예, 다음 이영준님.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4호 이영준 논산시청 농촌활력과 문화는 생략합니다. 2023년 11월 30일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예, 다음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5호 임미환 논산시청 도로과 문화는 생략합니다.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예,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다음 호명하겠습니다. 민동림, 정경자, 정시욱, 최창규 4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6호 민동림 논산시청 홍보협력실 문화는 생략합니다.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호. 다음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7호 정경자 논산시청 홍보협력실 문화는 생략합니다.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호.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7호 18호 정시욱 논산시청 농업기술센터 문화는 생략합니다. 충남 논산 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저희가 꽃다발이 준비된 게 몇 개 안 돼서 드렸다가 다시 사진 촬영으로 회수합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9호 최창규 논산시청 축산과 문화생량합니다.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축하드립니다.
다음 호명하겠습니다. 최필성, 현득환, 홍형성, 선, 이정훈 네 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최창규도 있는데요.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9호 최창규 논산시청 축산과 문안 생략합니다. 최필성? 예.
네, 계십니다.
거기 막 꽃다발 다 져버렸네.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13구 최창규 논산시청 축산과 문안생략합니다. 현득관이? 죄송합니다. 자꾸 순번이 밀립니다. 송구합니다. 예, 시상 전달해 주십시오. 우수공직자 선정패 홍현성 논산시청 건설과 문안생략합니다. 충남 논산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우수공직자 선정패 제23-22호 이정우 논산계룡교육지원청 문화생략합니다. 충남 논산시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수공직자 시상이었고요. 다음은 시민봉사상 부분입니다. 호명받으신 수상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최연희, 남경필, 남기훈, 엄건식 이상 네 분입니다. 먼저 최연희 회장님부터 수상받겠습니다. 시민봉사상 표창패 제23-23 최연희 논산시 새마을 분야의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논산시청 발전과 언론 창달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시민봉사자로 선정됨을 축하하며 이에 표창패를 드립니다. 2023년 11월 30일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다음.
시민봉사상 표창패 제23-24호 나경필 강경 전통 맛갈젓 협동조합 회장. 문화는 생략합니다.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우리 과장님하고 이렇게 단체 사진 한번 찍고.
시민봉사상 표창패 제23-25호 남기훈 주원통상 주식회사 대표이사. 문화는 생략합니다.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다음 시민봉사상 표창패 제23-26호 엄건식 해그린 대표. 문화는 생략합니다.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회장 박준홍. 자, 번거롭지만 우리 수상자분들 언론 보도상 사진을 좀 먼저 방해해야 되기 때문에 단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다 패나 이런 거 들고 요 앞으로 좀 무작위 순으로 서주시면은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한 줄이 안 되면 두 줄 좀 더 앞으로 좀 한 발짝 나오시고요. 회장님 가운데로 가시고, 예, 우리 최고문님도 함께 촬영하시죠. 고문님도 함께. 예, 단체 촬영이니까 고문님이 대표로 우리 회장님하고. 예. 자, 센터 맞춰주겠습니다. 좀 번거롭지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앞사람 사이사이에 뒷분이 이렇게 얼굴이 나오신 분 같습니다. 예, 뒤에 분이 나오신 앞 여성분이 우리 저기 여성분이 앞으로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요? 뒤에 두 번째 줄 앞으로 나오시는 게 자리 바꿔주시죠. 예, 예, 예. 해주시면 어떻게 구도가 잡혔습니까? 예, 촬영 부탁합니다. 안 없게 해달라는 말씀이네요. 예.
자, 핸드폰으로 찍으실 분들 빨리빨리 찍으십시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됐습니다. 됐죠? 됐죠? 예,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 찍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자, 논산시.
논산시청 화이팅!
논산시청이 아니고요. 논산시 아니고 화이팅. 논산시! 예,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아직 안 끝났네. 아직 안 끝났어요.
오늘 수상 받으신 수상자님들의 특별한 사진은 저희 논산시청 홍보실로 연락 주시면은 각 수상자님한테 전달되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하고 단체 사진.
자, 자리에 좌정해 주시고요. 자, 박철홍님 자리에 좌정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2023년도 충남 논산시 기자협회 우수 공직자 및 시민봉사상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본연합 대표에서 감사 인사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함께 종류의 박수를 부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